최근 방송계의 뜨거운 화두로 떠오른 김종민의 결혼설이 이제는 기정사실화되는 모양새다. 열한 살 연하 여친과의 열애 사실이 밝혀진 이후 김종민의 혼수 쇼핑 장면이 포착되면서 결혼 임박설이 본격적으로 대두되고 있다. 특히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놀면 뭐하니? 에서 공개된 김종민의 행동은 그의 결혼이 단순한 루머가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김종민은 최근 방송에서 혼수 품목을 탐내는 모습을 보여주며 결혼 준비설을 증폭시켰다. 방송 중에 등장한 혼수 품목 중 하나인 침구류 청소기를 선택한 김종민은 동료 출연자들의 의심을 사며 결혼과 연관된 농담을 받았다. 이때 김종민은 침구 청소기는 땀이 많이 나서 필요하다는 해명을 하며 웃음으로 상황을 넘겼지만 동료들의 의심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다. 특히 이이경이 던진 이거 다 형수님 때문이냐? 라는 돌직구 질문에 김종민은 그저 미소를 지었을 뿐 어떤 답변도 하지 않았다. 이 미소는 단순한 어색함에서 나온 것일까? 아니면 사실상 결혼을 앞둔 남자가 보여줄 수 있는 은밀한 수긍의 표시일까? 김종민의 행동 하나하나가 수많은 추측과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김종민이 결혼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증거는 단순한 방송 장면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지난 이 년 동안 열한 살 연하의 여자친구와 교제 중임을 인정하며 결혼에 대한 긍정적인 입장을 밝혀왔다. 그가 여자친구에 대해 언급할 때마다 나를 아이처럼 사랑해준다는 표현을 자주 쓰며 두 사람 사이에 남다른 애정과 신뢰를 암시했다. 지난달 그는 한 웹예능 프로그램 뇌절자에 출연해 엠씨 김희철과 함께 여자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그 관계의 진지함을 시사했다. 김희철은 형수님이 굉장히 똑똑한 분인 것 같다며 두 사람의 관계가 그저 가볍지 않음을 암시했고 김종민은 이에 수긍하는 듯한 태도를 보였다. 이러한 공개된 발언과 방송에서의 모습들은 김종민의 결혼이 이제 곧 발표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또 다른 신호였다. 김종민이 혼수 쇼핑 중 탐낸 또 다른 아이템은 금수저 세트였다. 혼수 품목 중에서도 결혼을 앞둔 사람이라면 꼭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제품이다. 이 장면이 공개되자마자 네티즌들은 결혼설이 더욱 뜨거워졌다. 특히 동료 하하가 그에게 이제 결혼할 준비를 다 마친 거냐? 라는 말을 던졌을 때 김종민은 여전히 미소로 답하며 결혼에 대한 언급을 피했다. 그러나 그의 행동과 표정은 이미 많은 것을 암시하고 있었다.
김종민의 결혼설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네티즌들은 그의 결혼 날짜를 추측하는 등 다양한 분석을 내놓고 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결혼을 축하하는 메시지를 미리 준비하는가 하면 또 다른 이들은 그의 여자친구에 대한 궁금증을 쏟아내고 있다. 열한 살 연하의 여자친구와의 러브스토리가 공개된 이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관심은 폭발적이다. 김종민의 결혼설이 기정사실로 여겨지는 이유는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일련의 행동뿐만 아니라 그가 여러 차례 언급한 결혼에 대한 생각 때문이다. 김종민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결혼에 대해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을 밝혀왔고 최근에는 결혼에 대해 더 진지한 입장을 보이고 있다. 그는 자신의 결혼에 대해 결혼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선택이며 나는 준비가 되면 언제든지 할 것이라고 말해왔다. 또한 그는 여자친구에 대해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이라고 표현하며 결혼을 결심하게 된 배경에 대해 암시한 바 있다. 이러한 발언들과 방송에서 보여주는 행동들은 그가 결혼을 결심하게 된 이유를 뒷받침하는 근거로 작용하고 있다. 김종민의 결혼설이 불거진 이후 네티즌들의 반응은 뜨겁다. 김종민 결혼 임박 축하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곳곳에서 쏟아지고 있으며 그의 결혼을 지지하는 팬들도 증가하고 있다. 특히 그가 오랫동안 싱글로 지내온 만큼 그의 결혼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놀라움과 함께 축하의 메시지를 보내는 계기가 되고 있다. 반면 일부 네티즌들은 김종민이 결혼을 발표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다. 그가 결혼 준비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 혹시 그가 결혼에 대해 아직 고민하고 있는 것일까? 아니면 그의 결혼을 둘러싼 또 다른 이슈가 있는 것일까? 이러한 의문들은 결혼 발표가 이루어지기 전까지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김종민의 결혼 발표를 기다리는 팬들과 대중의 기대감은 하루가 다르게 커져가고 있다. 그의 결혼 임박을 시사하는 단서들이 잇따라 드러나고 있지만 아직까지 공식 발표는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행동과 발언들은 이미 결혼이 가까워졌음을 확실히 느끼게 한다. 이제 남은 것은 바로 그가 언제 그리고 어떻게 결혼을 공식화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다. 김종민이 결혼을 암시하는 여러 행동은 대중과 팬들에게 지속적으로 포착되고 있다. 예를 들어 혼수 쇼핑 장면에서 보여준 자연스러운 태도는 그가 결혼 준비를 차근차근 진행하고 있음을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대목이다. 이처럼 그의 일상적 행동 속에 담긴 작은 단서들은 그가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렸으며 결혼 준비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있음을 암시한다.
그의 결혼에 대해 다루는 방송 장면에서도 주목할 만한 점들이 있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동료들이 던진 결혼 관련 질문에 김종민은 대체로 미소로 답을 대신해왔다. 이런 반응은 그가 결혼을 부인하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를 긍정하는 자세로 해석될 수 있다. 이 미소 속에 담긴 의미는 팬들과 대중이 스스로 알아차리도록 하는 묵시적인 수락으로 볼 수 있다. 김종민의 결혼 발표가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이어지고 있다. 첫 번째 가능성은 그가 결혼을 공식적으로 발표하기 위한 적절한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다는 점이다. 대중의 관심과 기대가 높은 만큼 결혼 발표는 매우 신중하게 결정되어야 할 문제다. 김종민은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과 오랜 시간 동안 함께해왔고, 그렇기에 그의 결혼 발표는 대중에게 큰 이슈가 될 수밖에 없다. 또 다른 가능성은 그의 여자친구와 함께 결혼을 발표하는 방식을 조율하고 있을 수 있다는 점이다. 두 사람이 서로의 결혼 계획에 대해 충분히 논의하고 각자의 입장을 조율한 후 공식 발표를 할 계획일 가능성이 있다. 이런 측면에서 결혼 발표는 단순히 김종민 혼자만의 결정이 아니라 두 사람의 삶을 함께하는 큰 결정을 내리기 위한 시간일 수 있다. 또한 김종민의 결혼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은 또 다른 이유는 그가 결혼식을 비공개로 진행하거나 가까운 가족과 친구들만을 초대해 소박한 결혼식을 계획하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현재 연예계에서는 화려한 결혼식을 대신해 작은 결혼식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다. 김종민 역시 이러한 트렌드에 맞춰 결혼식을 조용히 준비하고 있을 수 있다. 김종민의 결혼 발표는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지에 대한 궁금증도 크다. 최근 연예인들의 결혼 발표는 주로 공식적인 기자회견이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 김종민도 이러한 방식을 통해 결혼 발표를 할 가능성이 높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팬들과 소통해온 만큼 결혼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순간을 팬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 할 것이다. 특히 김종민은 그동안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그들의 사랑을 받아온 스타이기 때문에 팬들이 그의 결혼 발표를 누구보다도 먼저 축하해줄 것을 기대하고 있을 것이다. 결혼 발표 후 팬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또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다. 그의 결혼 소식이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순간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인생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그가 결혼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길 바랄 것이다.
김종민의 결혼 발표는 그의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연예계에 큰 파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그동안 예능계에서 특유의 유쾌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김종민은 결혼 후에도 팬들과 대중에게 더 큰 사랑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결혼은 그에게 새로운 삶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그의 방송 활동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특히 결혼 후 그는 더욱 성숙하고 책임감 있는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을 것이다. 이는 그가 앞으로의 방송 활동에서 더 많은 역할을 맡고 다양한 장르에서 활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다. 또한 결혼을 통해 개인적인 안정감을 찾은 김종민은 앞으로의 커리어에서 더욱 확고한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그의 결혼 발표는 연예계 내에서도 큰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다. 최근 결혼 소식이 드문 연예계에서 김종민의 결혼은 많은 동료 연예인들에게도 축하받을 만한 소식이다. 결혼을 통해 그의 인생에 새로운 장이 열리고 그와 함께 예능계에도 새로운 바람이 불어올 것으로 보인다. 김종민이 결혼 후에도 팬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유지할지 또한 중요한 포인트다. 결혼은 그에게 새로운 인생의 챕터를 열어줄 것이지만 그는 여전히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있다. 그는 방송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결혼 후에도 김종민은 그만의 유쾌한 성격과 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이다. 팬들은 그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앞으로도 그가 팬들과 함께할 것을 기대하고 있다. 팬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김종민은 결혼 후에도 변함없이 팬들에게 따뜻한 사랑과 웃음을 선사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김종민의 결혼 발표는 이제 시간 문제로 보인다. 그의 결혼 준비 과정에서 포착된 여러 단서들은 그가 이미 결혼을 준비하고 있으며 공식 발표만 남았음을 보여주고 있다. 결혼 발표가 이루어지면 팬들과 대중은 그의 새로운 시작을 축하하며 그가 결혼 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길 바랄 것이다.